자, 요거 이제 여러분들 직보 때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좀 자세하게 풀어줬죠. 쉽게 풀 수 있는 방법. 그래서 역시 학교 해설처럼 풀지 말고, 아, 요거 뭐야? N은 농부 활용하자. <clears throat> 뭐 사 단원도 마찬가지지만 일 단원에서도요. 몰농도 나오면 N은 농부 쓰는 게 제일 편해. 근데 이 문제가 변형이 됐죠. 원래 문제에서는 영 점 삼 몰 농도라고 초반에 몰농도가 주어졌었는데 이게 안 주어졌어. 결국 우리는 이제 N은 농부를 써야 되잖아. 써야 되니까 어, 몰농도를 미리 구하고 들어가는 거죠. 어, X를 지금 바로 구할 수가 없어요. 이 문제에서는. <clears throat> 어차피 이 문제는 A와 X를 따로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A분의 X만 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X를 이용해서 처음에 혼합 전에 A 수용의 몰농도를 구해버리자는 거지. 자, 선생님 지금 안 썼네요. A의 화학식량이 백이래요. 요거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세팅하고 N은 농부 쓰면 되게 금방 풀 수 있었단 말이야, 그지? 자, 요거 몇 몰이니? <clears throat> 백분의 X몰이죠? 백분의 X몰이 십 밀리리터에 들어있었단 말이야. 이걸 몰농도로 바꾸려면 어떻게? 기준 부피 천 밀리리터당 들어있는 몰수를 구하면 그 몰수가 몰농도가 되죠? 자, 부피가 몇 배가 됐습니까? 부피가 백 배가 됐죠. 그러면 분자도 백 배가 될 테니까 요 몰수가 바로 X몰농도가 될 거고요. 그래서 아, 이 수용의 몰농도가 X몰농도였구나 라는 걸 구했어요. 자, X몰농도 A 십 밀리리터가 있었는데 다른 농도의 A 수용액 이렇게 쓰라고 그랬지? A 몰농도를 각각 자, 일 번, 이 번 네이밍하라고 별개로 가자고 했죠. 일 번 실험과 이 번 실험 별개로. 일 번 실험은 요 비커에다가 A 몰농도 팔 밀리리터를 집어넣으면 일 번 수용액, 이 번 수용액은 이 비커에다가 A 몰농도 이십 밀리리터 집어넣으면 이 번 수용액. 그래서 뭐로 가라고, 뭐로 가자고 했지? N은 농부 쓸 거니까 각각의 수용액에 들어있는 A의 몰수비를 가자고 했었어. 그래서 자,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자료를 통해서 농부 이용하면 일 번과 이 번에서 농도비가 십일 대 구고요. 부피는요, 십에다가 자, 일 번 수용액 팔 탔으니까 십팔 밀리리터. 자, 십에다가 이십 밀리리터 탔으니까 이 번 수용액은 삼십 밀리리터. 자, 미리는 어차피 삭제될 거야. 자, 요거 이제 여러분들 A와 X를 이용해서 진짜 몰수를 구하면 된단 말이죠.
자, 여기에 지금 섞기 전에 몇 몰 들어있었습니까? 농부죠. 그래서 X 곱하기 십 밀리몰인데 어차피 비율에서 다 농부 대 농부로 갈 거니까 미리 삭제될 거야, 그지? 어, 알고 있죠? 선생님 풀이 보였으니까. 그래서 일 번 수용액은 처음에 십 엑스몰 있었다라고 가시고 거기에 A 용질 몇 몰 들어갔어요? 농부. 자, 미리미리 삭제하고요. 팔 에이몰 들어갔어요. 이 번 수용액은 십 엑스몰 있었는데 몇 몰 들어갔습니까? 농부 쓰세요. 이십 에이몰 들어갔어요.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하면 된단 말이지. 자, 요거 계산할게요. 이고요. 십오니까 자, 십일 대 십오는 이게 되는 거잖아. 정리해 볼게. 여기서 약분해서 계산을 간단하게 바꾸고 들어가겠습니다. 오, 사, 오, 십, 그 다음에 일, 이, 삼. 정리하면 십일 엑스 더하기 이십이 에이는 십오 엑스 플러스 십이 에이니까 사 엑스는 십 에이가 돼서 따라서 a분의 x인가요? 어, a분의 x 값이 나오겠네요. 그렇죠? 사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오. 어, 처음에 요게 좀 어려웠을 거야. 변형이 됨으로써 어, 농도가 안 주어졌는데 농도를 이렇게 잡고 들어가면 n은 농부로 쓰기가 편해지기 때문에 농도 잡고 들어가는 거 요게 좀 어려웠을, 어려웠을 것 같아. 근데 어쨌든 배점이 꽤 높은 문제였고 그래도 어, 양적 관계보다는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쉬운 문제에 속하는 거잖아. 한번 봤던 문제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 육 점을 좀 획득했으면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할게요.